네, 안녕하세요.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폭스바겐의 해치백 기본 디자인이죠. 해치백의 교과서라고 불리는 골프 차량이에요. 어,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일 점 육 TDI 차량이고요. 얘는 이천십사 년식으로 주행거리는 구만 칠천 거리, 그리고 가격은 팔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색상은 보시다시피 예쁜 실버 은색 색상이고요. 저랑 같이 이제 외관 확인해 보실게요. 골프는 워낙 여자분들도 많이 타시고 남자분들도 많이 타시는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길 가다가 몇 번은 보셨을 것 같아요. 아, 트레드는 사용감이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편이고요. 전반적으로 주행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막 깨끗한 그런 휠의 느낌은 아니기는 해요. 그래도 이제 외관상으로는 살짝 문 쪽에 찍힌 거나 오염이 살짝 보이기는 하는데요. 색상이 그렇게 확 튀는 색상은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뒤쪽 트렁크 한번 봐주시면 되고, 되게 귀여운 골프의 느낌? 얘는 이렇게 당기는 트렁크식이에요. 수동으로. 뒤쪽 공간 있고, 얘는 해치백 디자인이다 보니까 의자 앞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공간 더 많이 쓰실 수 있거든요. 네. 이 정도? 그리고 뒤쪽도 아까 네, 보신 것처럼 트레드는 상, 사용감 살짝 있는 상태고요. 제가 뒤에 문 열어가지고 뒤쪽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뒤쪽에는 그냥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시트는 사용감이 좀 보여요. 직물 시트인데 네, 좀 오염이 살짝 있기는 한데 이거는 한번 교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얘도 한번 앉아볼게요. 아무래도 이게 해치백 디자인이라서 뒤쪽에 트렁크랑 같이 쓸 수 있는 그 뒤쪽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막 넓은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굉장히 포근하고, 어, 공간감 적당히 있는 차량이에요. 에어컨 조절할 수 있는 거 있고, 뒤쪽에는 따로 큰 옵션은 없어요. 그냥 armrest 여기 있어서 홀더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 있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렇게 빠지고 끼고 하실 수 있어가지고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제가 앞에 가가지고 설명해 드릴게요. 네. 앞에 어, 얘는 이쪽에서 조절할 수 있는 거 있고요. 얘도 직물 시트인데 운전자 쪽이랑 동승석 둘 다 사용감은 있는 편입니다. 시트 자체가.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 내비게이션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고 블랙박스 있고 하이패스는 없는 차량인 거 있어요. 주행거리는 구만 칠천 킬로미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이고 있고요. 얘는 음성인식 되는 차량이고 다음에 에어컨은 오토로 조절 가능한 차량입니다. 열선 시트 있어서 이거는 켜서 조절해 주시면 되고 양쪽에 다 있어요. 도-, 동승석이랑 운전석 다 있고 버튼식 파킹 브레이크인 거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은 그렇게 막 넓지는 않아요. 차량 자체가 큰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이 정도인 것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안에는 그래도 딱 봤을 때 전반적으로 막 되게 사용감이 많이 보이지는 않아요. 깨끗하고 그런 느낌? 네. 뭐 기본적으로 있을 건 다 있고, 네. 나머지 자세한 거는 제가 밖에 나가가지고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이 차량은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었고 사고 이력도 없었어요. 그래서 교체 이력도 없는 깨끗한 차량인데요. 다만 오일 누유가 있어요. 어느 부분에 있냐면 우리 오일팬 부분에 미세 누유가 있거든요. 그거 말고는 따로 문제점은 있었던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골프 차량은 워낙에 많이들 타시기도 하고, 어, 처음에 초년 운전 처음 하시는 분들이 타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관심 있으시면은 저희 믿차 어플 깔아주시고 언제든지 문의사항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